심장 두 번째 시간 싹 지웠어요. 머릿속에 같이 지우셨으면 안 되죠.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뭐 배웠다고요? 심장 영어로 heart. 그럼 뭘 그려야 돼? 하트를 그려야지. 하트 그렸어. 그리고 이게 몇 부분으로 나뉘어? 네 부분. 어디가 방이고 어디가 실일까? 위에가 방, 실, 방, 실. 그치? 방실, 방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구멍이 나와 있을 거고요. 이쪽에도 혈관이 있고요. 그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관이 있는데 이렇게 뚫려 있는 관이 있어요. 이거 우리가 판막이라고 부른댔어요. 생각나세요?
네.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런 판막이 있기 때문에 혈액이 올라갈 때 얘가 문이 이렇게 닫혀버리는 거죠. 판막의 역할이 뭐였죠? 역류를 방지한다 였죠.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건 실실이에요. 실실. 그럼 실실거리면서 혈액이 나가야 되니까 혈관이 필요하지요. 나가는 혈관 이름이 동맥이고요. 들어오는 혈관의 이름이 정맥이었어요. 그제 까먹었죠. 자, 그럼 여기에 나갈 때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그림을 위쪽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릴게요. 되셨죠? 이름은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입니다. 나가는 혈관은 무조건 동맥이고 들어오는 혈관은 무조건 정맥입니다.
동맥.
생각났어요? 그럼 얘는 들어올 거고 들어올 거예요. 무슨 정맥일까요? 어디서 들어왔을까요? 폐?
폐정맥.
그렇죠. 폐정맥. 들어오는 건 무조건 정맥이에요. 어디로 들어올까요? 그렇죠. 대정맥이죠. 온몸을 거쳐서 들어왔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피가 들어옵니다. 온몸에서 나가는 첫 번째 온몸 순환 혹은 내 몸 체자를 써서 체순환이라고 부를 거고요. 온몸으로 가려면 출발은 어디였을까요?
좌심실.
오케이, 좌심실 출발합니다. 깨끗한 피니까 빨강으로 그려볼게요. 좌심실입니다. 좌심실에서 피가 어디로 가요? 위로 올라가는데, 자, 이 혈관의 이름은?
대동맥.
대?
정동맥.
나가는 걸 동맥이라고 하니까 대동맥이라고 할게요. 대동맥은 여러 동맥들로 나눠지겠죠? 그리고 모세혈관과 누구와 누구와 조직세포와 물질교환을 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약간 이산화탄소가 많아진 혈액이 되어 각종의 정맥으로 들어가겠죠.
네.
그리고 이 정맥은 대정맥으로 들어올 거고요. 대정맥에서 쏙 어디로?
우심방.
우심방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좌에서 나가면 우로, 실에서 나가면 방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이제 폐로 갈게요. 무엇을 교환하러? 기체를 교환하러. 산소와 이산화탄소 어디에서 출발?
어서 출발. 우심 실에서 출발.
심실.
나갈게요. 폐 나가는 거니까 동맥이죠. 폐동맥에서 어디로 갈까요? 폐로 가겠죠. 폐에서 목교환, 이산화탄소 교환, 깨끗한 혈액이 되었겠죠? 어디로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폐정맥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온몸순환 그리고 폐순환의 목적이죠. 그럼 간단하게 선생님이 혈관 얘기를 잠깐 해드리면, 그래서 질문이에요. 동맥은 심장에서 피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 박동에 따라 혈액이 쭉, 둥둥 쭉, 쭉, 쭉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한번 심장 박동할 때마다 평균 10에서 15cm씩 이렇게 가요. 그래서 온몸을 다 돌아다닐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럼 정맥은요? 온몸에서 피가 다시 어디로? 심장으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치요? 그러면 봐요. 동맥이 많을까요? 정맥이 많을까요?
동맥.
동맥이 훨씬 적어요. 정맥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를 보시면 선생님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면 혈관들 보이세요? 혈관 보이세요? 혈관 보이시죠? 여기는 혈관. 이 피부에 있는 모든 혈관들은 다 정맥입니다. 뭐라고?
정맥.
정맥입니다. 그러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정말 가느다란 세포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모든 혈관을 모세혈관이라고 합니다. 모세혈관이 얼마나 가느냐면 얘들아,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모세혈관이 만약에 있어. 그러면 여기에 세포들이 존재해요. 세포들이 존재하겠죠? 그렇잖아. 그랬을 때 적혈구 하나가 겨우 지나갈 만한 사이즈예요. 아까 적혈구 무지 작았잖아. 1mm예요. 1세제곱 mm에 무려 500만 개나 들어갔는데 그게 하나 겨우 들어갈 만큼의 사이즈면 진짜 가느다란 거야, 모세혈관이. 이게 세포 사이사이에 다 있어. 이 모세혈관 자체가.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이렇게 피부가 있으면 만약에 여기에 뭐 바늘로 찔린다든가 아니면 칼로 약간 베었다든가 그러면 피나지. 근데 피가 나는 곳에 혈관이 보여? 안 보여. 너무 가늘어서 안 보여. 그래서 이름이 모세혈관인 거야. 그럼 만약에 우리가 심하게 띵 하고 어디 부딪혀서 맞았어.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 멍이 들거든? 그건 혈관이 터진 거야. 그래서 혈액이 나와버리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멍이 서서히 없어지죠. 왜냐하면 거기 있는 노폐물들이 혈액을 타고 다시 이동을 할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혈관 자체가 정말로 작은 거잖아. 그럼 다시 아까 원래대로 돌아가면 정맥과 동맥 중에 누가 훨씬 많을 거냐면 정맥이야. 정맥은 피부에 우리들이 무조건 볼 수 있는 혈관, 우리 몸에서 볼 수 있는 혈관들은 다 정맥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지금 피부에 있는 이런 혈관들이죠. 튀어나와 있는 혈관들. 이게 다 정맥입니다. 그럼 동맥은 어디 있을까요?
얘보다 여기는 피부보다 여기 피부가 있잖아요. 피부에 완전 피부를 벗겨내면 뭐가 나오냐면 근육이 나와요. 빨강색의 근육. 너희들 왜 닭살 벗겨내면 속에 근육 있잖아요. 그 근육 속에 뭐가 박혀있다? 동맥이 박혀있어요. 왜일까요? 왜 동맥은 근육 속에 박혀있고 정맥은 이렇게 피부에 노출이 되어 있을까요?
동맥이 소중해서.
동맥이 소중합니다. 왜 소중할까요?
들어가 죽어요.
동맥이 들어가서?
온몸이.
즉 동맥은 어디랑 연결돼 있죠? 심장. 그러면 심장 박동에 따라 동맥에 있는 혈액이 쭉쭉쭉 어디로 가지? 온몸으로 가지. 그럼 동맥이 끊어지거나 잘리면 어떻게 돼?
죽어요.
어떻게 되지? 피가 심장 박동에 맞춰서 푹, 푹 하고 나와요. 그럼 과다출혈로 죽는다잖아요. 생각나세요? 사람이 피를 많이 흘리면 죽는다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일반적으로 선생님이 그때 얘기했지만 사람의 몸무게 약 7%가 혈액이랬잖아요. 그 중에 3분의 1 정도가 빠져나가면 의식을 잃어요. 더 빠져나가면 죽는 거죠. 맞잖아요. 그러니까 동맥은 매우 소중해요. 어디 있어야 돼요? 근육 속에. 여기는 겉에 부분은 칼로 살짝 베을 수도 있고 어디 심하게 다칠 수도 있지만 근육 내부까지 다치면 그거는 정말 위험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정맥이 끊어졌는지 어떻게 하냐면 일반 정맥을 끊으면 내가 여기 정맥을 끊었다. 여기 지금 튀어나오는 거 보이지? 끊었어. 그럼 피가 어디서 나와? 여기 있던 피가 나오고 멈추겠죠. 그치? 근데 만약에 동맥이 끊어지면 심장박동에 맞춰서 피가 쭉, 쭉, 쭉 나와. 그래서 우리 일반적으로 왜 사람이 죽을 때 여기 이렇게 긋잖아. 알아? 이거 잔인한 거긴 한데. 그래서 그어서 죽잖아. 근데 일반적으로 얇게 그으면 안 죽어 잘. 왜? 정맥을 그냥 끊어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손바닥에 있는 피만 나오고 안 죽을 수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죽어?
완전 깊숙이.
맞아. 더 깊숙이. 뼈 있는 데까지 완전히 쓱. 그러면 동맥이 끊어졌는데 어떻게 할까? 피가 촥 하고 막 천장을 향해 퍽 하고 뿌려져. 그래서 가만히 내버려두면 심장박동에 맞춰서 피가 쭉, 쭉, 쭉 나와. 헉? 그럼 뭐가 끊어진 거야?
동맥.
동맥이 끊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무섭지? 그러니까. 그래서 왜 사람들이 죽는다고 할 때 칼을 목에다 대는 거 알아? 알아? 옛날 사람들은 어디다 댔지? 심장. 근데 심장이 이렇게 칼로 찌르면 죽어?
보통 심장 칼로 찌를 때 조준 되게 잘해야 돼. 심장을 직접적으로 칼로 찌르면 죽겠지만 심장을 찌를 때 여기는 갈비뼈에 딱 칼이 박혀버리면 칼이 잘 안 빠져. 너무 아파. 죽을 수가 없어. 완전 대박. 그치? 그래서 요새는 나 죽을 거야! 라고 할 때 칼을 어디다 들이대? 목에다가. 왜냐하면 목의 겉에 있는 건 정맥이지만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목의 근육이 얇기 때문에 거기 동맥이 있어. 그래서 금방 그어버리면 동맥까지 끊어질 수 있어. 그래서 피가 되게 많이 나고 결국 죽을 수 있지. 죽는 얘기 막 했어. 죽지 말란 얘기야. 우리 몸이 그만큼 소중하니까. 알았지? 근데 사실은 피 안 흘리고 사람 죽일 수 있는 방법도 있다. 알아?
약물.
약 먹으면? 아니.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방법. 피 안 나고. 숨 안 쉬게 하면 죽어.
물.
맞아. 목을 조르면 죽는다. 왜?
기도.
기도를 막는 거야. 그럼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거지. 그래서 가장 왜 그런 방법 등이 베개 같은 걸로 이렇게 얼굴 덮어놓는 거잖아. 그럼 사람 죽잖아. 왜? 코랑 입이 막혀졌으니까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죽을 수 있어. 되게 위험한 거야. 그래서 흔히 사람 죽이는 것 중에 제일 잔인한 게 비닐 씌워놓는 거야, 사람 머리에. 그럼 사람이 죽어. 왜? 그래서 너희 왜 비닐 같은 경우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 질식할 수 있으므로 머리에 쓰지 마시오 이렇게 써있는 것들이 있어. 그래서 머리에 썼다가 죽을 수 있어. 왜? 숨 못 쉬면 죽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의 목숨이 되게 뭐랄까 되게 위험에 노출이 되면 금방 죽을 수가 있어. 과다출혈로 사망할 수도 있죠. 두 번째, 숨 못 쉬면 죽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몸은 소중히 하셔야 되고요. 생물 공부 열심히 하셔서 우리 몸을 많이 많이 아셔야 돼요. 맞죠? 다음 시간에는 혈관의 특징이랑 그 다음에 순환에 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우실 거예요. 아셨죠? 수고하셨고요. 여기까지.